지난주에도 상기시켜 드렸던 것처럼 우리 3월의 주제가 언약을 이루기 위해 오신 예수님 공생애였습니다. 사순절을 맞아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모습을 우리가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첫 주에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예수님의 일성, 그 말씀을 확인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 시작이 이런 모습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그렇게 선포하시고 그 말씀대로 공생애 사역을 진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3월 둘째, 셋째, 넷째 주에 그 공생애 사역들을 계속해서 따라갔던 것이고요. 지난주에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눌려있던 여인은 질병과 가난에 눌린 자였습니다. 가난한 그녀에게 예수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누르고 있던 질병에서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또 두 맹인 그 눈을 치유하신 것도 우리가 확인했죠. 그것은 복이신 예수님을 다시 보게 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주의 은혜를 전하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라고 알려진, 하지만 좀 제목을 좀 더 적절하게 붙인다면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은혜를 전파하시는 예수님이라는 거죠. 누가복음 15장은 잃은 것들에 대한 세 가지 비유 시리즈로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알 수 있게 하는 비유들인데, 거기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바로 잃은 것을 찾는 것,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세 가지 비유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은 저 가운데 그림에 있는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가 등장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가장 왼쪽에 있는 잃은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 비유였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림이 그리는 오늘 본문이 되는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들 아버지의 비유입니다. 이 잃은 것 시리즈의 공통점은 잃은 것을 되찾은 사람들이 보여주는 행동이 보통 우리 세상의 셈법과는 많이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잃은 양을 찾은 목자, 그 비유에서 목자는 100마리의 그 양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잃은 것을 찾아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당시의 목자들은 이 저녁이 돼서 양떼를 우리에 몰아 넣을 때 그의 양의 수를 한번 세어보고 한 마리라도 비게 되면 그 한 마리를 찾아서 온 지역을 다녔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대 우리의 경제성, 효율성으로 그런 논리로 잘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마리 찾으러 나갔다가 아무리 우리에 넣어놨다 할지라도 다른 양들에게 더 큰 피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간다고 그런 의구심을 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런가 하면 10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를 찾는 그 잃어버린 그것을 찾는 여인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 드라크마는 이 돈의 단위입니다. 그리고 한 드라크마가 품꾼의 하루 일당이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작지 않은 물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집안 뿌리가 흔들릴 만한 그 정도의 재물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당시에 신부 지참금이 10드라크마였고 결혼할 때 그 10립을 한 줄로 엮어서 그렇게 줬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인들은 그것을 머릿장식으로 그렇게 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여인에게 있어서는 꽤나 의미 있는, 가치가 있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려서 원래 10개가 한 세트인데 그 한 세트에 흠결이 생겼으니까 열심히 찾는 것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경제성에는 맞지 않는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 잃은 것들, 이 세 가지 시리즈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바로 잔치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비유 이야기 모두 마지막에 잃은 것을 찾고 나서 잔치를 베풀거든요. 그런데 경제적 논리로 따지면 잃어버린 것을 잃어버린 것으로 놔두고 잊어버리고 살았다면 잃어버린 것을 되찾아서 하는 잔치, 그때 쓰이는 물질은 더 필요 없었을 텐데 잘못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일인데 경제적 논리로는 그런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점, 이 잃은 것들에 대한 비유 시리즈에서 마지막에 모두 다 배보다 배꼽이 클 수 있는 잔치가 있는 것을 볼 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잃은 것을 찾는 것, 그것이 가장 크게 가치를 두신다는 것, 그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 무엇하고 있다고 했죠? 앞에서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했다고 하면 오늘은 은혜를 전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바로 주의 은혜가 잃은 것을 찾으시는 것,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는 것이다. 은혜는 결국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잃은 것을 되찾는 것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시는 그 마음을 지금 알려주고 계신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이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워낙 유명한 비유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메시지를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풍성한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새영광교회는 이미 제가 찾아보니까 3년 전에 3주에 걸쳐서 이 비유 이야기를 한 주는 이 아버지의 입장에서, 한 주는 큰아들의 입장에서, 한 주는 작은 아들의 입장에서 그렇게 깊이 있게 묵상을 했었던 기억입니다. 그런데 말씀의 은혜는 정말로 놀랍고 항상 새로워서 그런지 이번에 또 새롭게 묵상할 때 또 새롭게 주시는 묵상 포인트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그렇게 또 새로운 점들을 한번 짚어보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 이야기를 제대로 자세히 모르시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이 비유 이야기를 한번 짧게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형제를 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작은 아들이, 두 번째 아들이 한날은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자기에게 돌아올 유산을 먼저 달라고 그렇게 요청합니다. 아버지는 속도 좋지 이런 불효자 중에 불효자가 달라는 대로 줍니다. 아들은 신나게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 그 재산을 다 없앱니다. 거지꼴이 되어서 다른 사람 집에 돼지를 치는 일이나 하게 됐고 돼지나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는 그런 처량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에 그가 생각합니다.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부해서 품꾼만 되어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내가 줄여 주는 것보다는 나을 텐데 내가 아버지께 돌아가서 사죄하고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품꾼으로 봐달라고 그렇게 해야겠다 싶어서 돌아갑니다. 스스로 돌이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집으로 돌아가는 길 아직 멀었는데 저 멀리서 아버지가 버선발로 뛰쳐나오는 겁니다. 이 망나니 불효자를 측은히 여기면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예상과 다른 환대에 이 아들은 당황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래도 준비된 멘트 해야 되니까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는데 더 읽지도 못하도록. 아버지는 그런 이야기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귀 듣지도 않습니다. 종들에게 좋은 옷 내와라, 가락지 끼워줘라, 신을 신겨라, 그렇게 말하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내가 잃었다가 다시 찾았다, 그렇게 말하면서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합니다. 그런데 그 잔치에 함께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즐거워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맏아들입니다. 돌아온 아들, 그 불효자의 형이죠. 아버지 곁에서 묵묵히 일하던 맏아들, 지금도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뭔가 소란스러워서 무슨 일인가 하고 물어봤더니 돌아온 망나니 동생을 위해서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었다는 거죠. 살찐 송아지까지 잡았답니다. 배알이 뒤틀립니다. 잔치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잔치집으로 들어오지 않는 그 큰아들에게 작은 아들이 집으로 돌아올 때 저 멀리서부터 버선발로 뛰어나갔었던 그런 모양과 똑같이 아버지가 잔치집 밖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그 큰아들에게 들어와서 함께 즐기자 청합니다. 하지만 큰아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우리가 충분히 동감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29절 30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충분히 동감되지 않습니까? 그의 아버지가 이렇게 큰아들에게 설명합니다. 저는 이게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예, 예 이러고 부릅니다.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까 내 것이 네 것이었는데, 내 것이 네 것이었는데 몰랐니? 모자란 네 동생은 죽다가 살아왔잖아. 잃었다가 얻었잖아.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아버지 말씀에 동의가 되십니까? 아버지의 이 말이 큰아들에게 위로가 되기는커녕 불평만 더 쌓이지 않았을까요? 아버지 말씀 세상 미련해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공명정대하지 못합니다. 열심히 자기 자리를 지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이 아버지 편을 드는 것보다는 큰아들의 편, 큰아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유 이야기인데 이번에 제가 다시 묵상하면서 어떤 부분이 아주 크게 다가왔느냐, 이 아버지가 진짜 외롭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 은혜, 사람에게 정말 좋고 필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만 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의 다른 모든 사람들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죠. 모든 인물이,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이 모두 다 사람이라서 그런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깊이 있게 공감하지는 못하고 그저 눈에 보이는 물질만 연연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걸 한번 짚어보자고요. 일단 탕자라고 불리는 둘째 아들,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물질로 인해서 허랑방탕 정말 망나니로 살았었던 불효자 중에 불효였죠. 결국 먼저 떼어간 재산 다 탕진하고 정말 막 나간 자녀의 모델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끝까지 물질에 붙잡혀 있었습니다. 나중에 회개하고 돌아왔으니까 그때는 괜찮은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자세히 보니까요, 깨우쳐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계기도 무엇이었습니까? 물질이었어요.
또 돌아와서 그에게는 여전히 물질만 보였을 것 같아요. 분명 그는 스스로 돌이켜서 돌아오는 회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회개하며 그가 선택한 그 아버지에게로 돌아오는 것, 그 품꾼살이도 실은 물질을 위한 선택이었다는 거죠. 또 바짝 엎드린 것 같은 품꾼으로 봐달라는 요청도 되게 겸손한 것 같지만 실은 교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스스로 돌이키는 그의 생각을 사로잡은 것, 잘 보세요. 말씀을 뚜렷하게 보세요. 아주 자세히 보세요. 아버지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뭘 봤다고 그래요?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많더라는 거죠. 아버지의 양식을 누리는 품꾼을 사모한 겁니다. 돌아올 때도 그것이 발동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아들이 아니라 품꾼 하나로 봐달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관계보다 내가 그 아버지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물질을 보면서 품꾼으로 봐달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궤심하게 보니까요, 어떻게까지 볼 수 있냐면 이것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품꾼은 자기 맘대로 되는 건가? 자기가 뭔데 품꾼 해달라고 그래요. 그리고 더 큰 건 아들이 뭔데, 자녀가 뭔데 자기 마음대로 이제 자녀 아니고 품꾼 해달라고 하는 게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더라고요. 겸손이 아니라요, 그게 교만이더라고요. 교만에 대한 고찰 주목해 봅시다. 교만은 단지 잘난 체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한계와 근원을 잊어버리는 행동이 교만이다. 잘난 체하지 않지만 교만한 사람들도 많다. 하나님이 사람의 생명을 주관하시는데 자신의 삶을 스스로 규정하고 결정해버리는 것이 역시 교만이다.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겸손한 것 같아도 내가 내 것을 결정하는 것, 이것이 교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는 돌아오는 겁니다. 내가 적정하다고 생각하는 모습으로 적정하다고 생각하는 그 자리로 자리 잡는 것이 아니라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예요. 혹 안 받아준다고 해도 애걸복걸해서라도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예요. 작은 아들에게 필요한 회개는 그것이었습니다. 품꾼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아들로 돌아올 수가 없는데, 그런데 정말 잘못했어요. 아들로 돌아오겠습니다 하는 고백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안에 물질 때문에 돌아오는 게 아니라 아버지를 사랑해서 아버지의 관계에 그 큰 훼손을 저질렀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고 바로 그것을 고백하고 돌아오는 것이 필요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이 주실, 회복시키실 그 어떤 것 때문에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기에 그 아버지의 사랑 안으로 돌아오는 것, 그것을 사모하면서 돌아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회개는 바로 그것이라는 겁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 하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의 주홍빛보다 더 붉은 그 피보다, 그 죄보다 훨씬 더 진하십니다. 은혜 앞에 까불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잰 대로 그 정도로 돌아오면 된다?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너무 감당하지 못할 만한 그 은혜인데, 그래서 감히 내가 다시 자녀가 되겠습니다 얘기할 수 없는 그 상황인데, 아니요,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것이, 그리고 자녀로 돌아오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회개라는 겁니다. 그렇게 돌아올 때도 물질만 보고 있었던 작은 아들과 다를 것 없는 것이 큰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곁에 있었지만 어쩌면 더 잃어버린 아들이었던 거죠. 어디까지나 아버지의 소유만 보고 있던 겁니다. 동생은 참지 못하고 뛰쳐나갔다면 형은 그때까지만 참아보자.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실 그날까지 버티고 견뎠던 겁니다. 동생이 돌아왔기에 잔치를 벌이고 있는 그 아버지께 항의하는 그의 말을 보면 거기에 다 들어가 있죠. 살찐 송아지를 잡았다고. 나에겐 염소 새끼 하나 주지 않았는데. 그렇게 서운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곁에 있었지만 그도 아버지의 마음을 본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송아지 염소만 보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 물질이 풍부했던 아버지는 그 물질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들이 중요했습니다. 생명이 중요했습니다. 잃었다가 찾은 것이 중요했습니다. 물론 아버지도 살찐 송아지, 이 물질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살찐 송아지 왜 잡았을까요? 둘째 아들이 굶주렸으니까 그 굶주림을 달래주기 위해서 잡았을까요? 아무리 달래준다 그래도 얼마 못 먹었을 거예요. 살찐 송아지는 잔치집에 초청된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잔치집에 초청된 사람들이 이 둘째 아들의 귀환을 반가워했을까요? 그들에게 기쁨이 됐을까요? 사람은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인과응보, 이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쁜 짓 저질렀으면 천벌 받아야 되고 성실한 사람이 상을 받아야 합니다.
큰아들과 같은 마음입니다. 보고 있는 동네 사람들, 종들은 저 망나니가 돌아온 것, 그것이 뭐가 기쁨인가? 이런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저히 아버지의 마음을 동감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사람 마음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아니까 아버지가 이 정말 기뻐할 것을 기뻐해야 한다고 같이 기뻐하자고 쓴 것이 살찐 송아지였던 겁니다. 하나님은 물질을 그렇게 사용하십니다. 진짜 기뻐해야 할 것을 기뻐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기 위해서 정말 기뻐해야 할 것을 기뻐할 줄 모르는 우리를 위해서 물질을 사용하신다고요. 물질은 그렇게 도구일 뿐입니다. 결국 뭐예요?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 큰아들, 작은아들, 동네 사람들, 종들 다, 모두 다. 또 이 비유를 보고 있는 이야기 밖에 있는 우리도 무엇에 시선을 빼앗기고 있습니까? 물질. 돌아온 아들의 손가락에 끼어져 있는 가락지, 입혀진 옷, 신의 발에 신긴 신, 잡은 살찐 송아지, 그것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버지만 다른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의 외로움이 절실하게 느껴지더라는 거죠. 아버지에게 있어서 살찐 송아지와 같은 값나가는 물질 안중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큰아들을 이렇게 위로한 거죠. 아버지의 음성 듣는다 생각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큰아들이 아버지의 말 듣고 결국에는 깨우쳤을까요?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깊고도 깊은, 넓고도 넓은, 높고도 높은 아버지의 뜻은 끝까지 이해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처럼 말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렇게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도저히 다가갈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지금 이것이 하나님 은혜라고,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은혜를 전파하십니다. 왜냐? 이런 은혜가 아니면 물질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그 이해할 수 없는 한량없는 은혜, 어메이징 그레이스만이, 우리 모두가 이 은혜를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에게 이 은혜가 너무나 필요하니까 바로 이 은혜가 이런 거라고 물질에만 사로잡혀 있는 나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이 말도 안 되는 은혜밖에 없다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가 일깨우신다고요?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이 생각 해보셨어요? 예수님이 그 누구보다도 제일 억울할 수 있는 맏아들이에요. 그죠? 하나님 아들입니다. 태초부터 함께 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너무나 완벽해서 좋아서 그 사랑의 연합에 모든 것들을 포함시키려고 그렇게 확장하기 위해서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사람을 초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 혼자 하나님 되겠다고, 자기 혼자 모든 것 다 끌어다 쓰겠다고 그 연합에서 뛰쳐나갑니다. 허랑방탕 살았습니다. 아니, 산 것이 아니라 죽음을 향해서 돌진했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자녀됨을 포기하는 교만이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굳이 그런 엉망진창을 위해서 예수님 자신이 죽어야 합니다. 세상 미련한 선택을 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 언약을 이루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제일 억울할 수 있는 살찐 송아지 뺏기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가 그런 살찐 송아지처럼 잡혀야 하는 그 예수님이, 세상 억울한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소개하시면서 그것이 너희에게 은혜라고, 너희에게 꼭 필요한 은혜라고, 당신에게는 말도 안 되는 불공정인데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시려고 그 언약을 이루실 희생양, 그 장본인인 예수님이 오늘 은혜를 전파하시고 있는 겁니다. 조곤조곤하게. 비유의 이야기로 하다 보니까 이것이 강력하지 않은 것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보통 강력한 것이 아닌 그 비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이 미련해 보이는 하나님 사랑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야. 내가 이 미련한 사랑, 이 세상 미련한 십자가의 도를 감당할 거야. 그 언약을 이룰 거야. 너희를 위해서 고난받아서 죽을 거야. 그렇게 조곤조곤하게 설명하시는 예수님. 오늘 은혜를 그렇게 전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사랑이 이렇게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오롯이 전하는 정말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겁니다. 내가 정말 억울한 첫째 아들일 수 있지만 내가 너희가 기뻐할 수 있는 그 살찐 송아지보다 더욱더 귀한 희생을 감당할게. 육신을 입고 있는 우리는 끝까지 이 이야기 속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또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일 억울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은혜의 전파를 끝까지 하시는 예수님을 이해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디까지나 죽었다가 살아난 생명, 잃었다가 다시 얻는 그 한 생명, 내가 최고의 가치라는 것, 그것을 위해서 금쪽 같은 당신 새끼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다는 것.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전하기 위해서 내가 죽는 것이 은혜야 전파하는 예수님 보면서 여러분, 이제 우리도 시선을 좀 변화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그분을 전심으로 맞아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말씀하실 때 이제 더 이상 이 모든 것, 더하실 이 모든 것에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동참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제대로 미련해 보이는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 그 은혜의 시각을 구합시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으니까 누릴 수 없잖아요. 우리도 이해하기는 어려워요, 사람이니까. 하지만 그 사랑을 전파하고 계시는 예수님과 접붙임 될 때, 그것을 받아들일 때 누릴 수 있는 은혜, 그 사랑. 여러분, 이 주일 아침 이렇게 구별되게 이전에 나와 왔다면 진짜 50%, 50점만 맞고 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50점 더 많이 더 얻어서 진짜 필요한, 정말 눈에 보이진 않는데 충만함을 허락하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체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거기에 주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일주일의 삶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접붙여서 살아감으로 누리는 평강을 충만하게 누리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크기만 한, 멀기만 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 은혜가 있기에 내가 영원히 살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 은혜를 정말 절실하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목격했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에 감격한 그 감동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감격을 전하는 은혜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